박승화 씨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저는 매일 저녁 8시부터 10시까지 여러분과 행복한 동행을 하고 있는 DJ 김현주입니다. <laughs> 괜히 묻지도 않는 말 <laughs> 저도 한번 끼고 싶어서. 근데 이제 새해가 돼도요, 저희 DJ들은 아마 똑같은 멘트를 할 겁니다. 아프신 분에게 힘내세요. 또 영업에 지장이 많으신 분들께 역시 힘내세요. 또 가족과 떨어져 계신 많은 분들께도 힘내시라는 말씀을 계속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근데요, 저희가 뭐 100번 힘내라 힘내라 말씀을 드려도 아마 이분의 무대를 한번 만나시는 게 훨씬 더 <laughs> 힘이 나지 않을까 모르겠습니다. CBS와 경기문화재단이 함께하는 2021 송년 제야 행사 마음은 더 가까이, 2022년에 여러분과 더 가까이 하고 싶은 바로 그런 분의 무대입니다. 나태주 씨를 모시겠습니다.
인생이란 열차는 멈출 수가 없는 열차, 앞으로만 달려가는 열차. 기쁠 때도 달리고 슬플 때도 달리고 힘들 때도 앞으로만 가는 열차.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인생이란 열차, 앞으로만 가는 열차, 거꾸로는 못 가는 너와 나의 종착역은 서로 서로 다르지. 짧은 역도 있고 긴 역도 있지. 태어나면 타는 열차, 얄미운 열차, 쉬지 않고 달리는 열차. 중간에 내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못 내리는 열차. 아, 한 번뿐인 내 인생, 두 번도 세 번도 없는 인생, 브레이크 없는 열차를 타고 오늘이란 역에서 내일이란 역으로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몇 분 남지 않은 이 마지막 연말을 여러분과 함께해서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고, 여러분 2022년 정말 행복하고 여러분이 하고자 하시는 모든 일들 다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노래 가겠습니다. 고장난 벽시계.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욱 야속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청춘아 너는 어찌 모른 척하고 있느냐. 나를 버린 사람보다 네가 더욱 무정하더라. 뜬 구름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네, 인생 열차에 이어서 고장난 벽시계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마 2021년 많이들 힘드셨는데 나태주 씨만큼 바빴던 사람도 없었을 것 같아요.
네. 아니에요. 네.
아니 오늘도 지금 지방에서 예, 연말이니까 얼마나 바쁘세요.
네.
그런 중에도 또 팬 여러분 만나기 위해서 이렇게 달려와 주셨는데, 근데 한 가지 정말 궁금한 게 <laughs> 태권 트롯.
맞습니다. 네. 네네네.
아니 그냥 노래만 해도 저는 힘이 들어서 어쩔 줄 모르겠는데 솔직히 우리 얘기 한 번도 실수해 본 적 없으세요?
네.
노래하다가?
실수요? 제가 사실 작년에 실수를 한번 했었어요.
어떡해요?
이제 공연을 하러 갔는데 야외 무대인데 비가 너무 많이 오더라고요. 이미 무대 위가 이제 물로 가득 채워 있는데, 근데 사실 앞에 계신 분들이 참, 아니 우산도 안 쓰시고 저를 이렇게 바라보시는 그 모습이 전 너무 죄송스러워가지고, 야 이거 발차기를 하나도 안 하려고 왔는데 안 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발차기를 했다가 빗물에 이제 미끄러져가지고 꽈당 했던 적이 있습니다.
젖었죠. 아하, 네네. 네네. 예. 그렇죠. 네네. 세상에.
네.
아마 팬들이 더 안타까워하셨을 것 같은데, 근데 그래 벌떡 일어나세요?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무렇지도 않게?
번떡 일어나가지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하면서.
<laughs> 장량이에요.
네.
막 그러면서.
<laughs> 맞아요.
<laughs> 아이고 참 애쓰셨습니다. 이 올 한 해 나태주 씨의 무대를 보면서 시간 가는 줄 몰랐다.
네.
밖에 나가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TV로 참 행복했다 하는 그런 팬들이 많이 계세요.
네.
네, 이제 그 팬들을 위해서 내년에는 어떤 또 태권 모습을 보여주시겠습니까?
사실 뭐 태권도는요 정말 포기하지 않고, 네, 정말 가만히 서 있지 않고 앞으로만 달려가거든요. 말 그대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계시는 곳이 어디든 저 나태주는요 태권 파워와 또 트롯 파워로 진짜 달려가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에너지를 드리는 게 저의 목표거든요.
예. 와우. 네.
2022년에도 여러분들에게 한 걸음 더 다가가겠습니다.
네. 2022년에도 날아차고 돌려차고 <laughs> 네.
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고.
네, 네. 그런 나태주 씨의 무대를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계속 한 곡 더 부탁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네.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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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여러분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뿐이고 뿐이고 여러분, 저한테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2021년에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달려가겠습니다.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여러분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붙잡고 가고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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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뿐이다. 감사합니다.